자, 오늘 너무나 좋게 정규 시장에서 9.8% 정도 마감을 했던 이 한화엔진, 앞으로 이 섹터는 더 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올라가는 그 이유, 뭐 우리가 여러 가지 재료라고 하죠. 이 재료에 대해서 어떤 재료가 나왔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제가 일단 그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과 함께 계속 저희 구독자방에서 또 정리를 해놨으니까 그거 보시고 여러분들 좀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앞으로 지금 조선업, 그리고 또 방산 섹터, 이런 것들이 지금 최근에 뭐 한화엔진은 뭐 1분기에만 또 1조 이상은 수주를 한다라는 내용들과 함께 뭐 한화오션, 한화엔진, 뭐 한화시스템, 이 방산 쪽, 조선 쪽 섹터는 계속 더 좋은 흐름을 나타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 섹터에 대한 사이클은 최소 앞으로 2년, 길면 3년 정도는 더 갈 텐데, 그리고 제가 항상 이 한화엔진을 여러분들과 이 상승에 대한 추세가 2023년도부터 계속 이어지는 이 상승에 대한 추세가 앞으로 이어질 텐데, 그런데 지금 이 추세만 보더라도 항상 이 고점을 찍고 조정 또한 꽤 깊게 나왔다가 또 고점을 찍고 조정이 크게 나오는 이런 것들이 반복되면서 올라가고 있단 말이죠. 그러면 지금 이 단계에서 이제 상승은 계속 되고 있지만 과연 영원한 상승은 없듯이 어떤 구간에서 우리가 저항대에 대한 물량을, 저항대에 대한 가격을 생각해야 되고, 어떤 자리에서 우리가 분할 매도를 또 고민을 해봐야 될까, 이 부분을 제가 중점적으로 이야기를 해드릴 겁니다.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기사 뉴스를 본다고 알 수 있는 부분이 아니고 우리가 차트적으로 또 기술적으로 들어가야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시길 바라겠고, 지금 오늘 이 영상이 이제 다음 주부터 다다음 주 우리가 우리의 계좌의 수익을 정말 크게 만들어 나갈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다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또 좋아요 눌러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주말 동안 좋은 일 있을 거라고 저는 굳게 믿습니다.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자, 오늘 이 흐름을 보면 주가가 올라올 때 오늘의 상승을 만들었던 주체는 바로 외인들의 자금들이 계속 이 한화 엔진을 이 메이저 수급들이 계속 매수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 33,000주 정도를 개인들이 순매도를 했습니다. 가장 많은 매도가 나갔던 창구가 바로 이 키움증권 그리고 KB증권, 이렇게 어느 정도 개인 투자자분들의 창구에서 가장 많은 매도가 나갔다라는 거. 자, 그렇게 볼 때 이 한화엔진은 현재 메이저 수급들이 다음 주에도 더 좋은 모습을 만들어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최근 이 한화엔진을 여러분들과 함께 타점을 좀 잡아나가면서 이야기해드렸던 내용이, 자, 볼게요. 한화엔진 같은 경우는 예전에도 제가 한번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영상으로도 이게 2024년도 9월부터 찍혔던 이 상승에 대한 임펄스 파동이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 고점 파동에서 한번 대응을 했던 이유는 이 다섯 번째 고점이 나왔을 뿐더러, 그리고 주가의 가격이 상승이 나올 때 오히려 이 RSI 과매수 구간에 대한 고점이 낮아지는 하락 divergence가 너무나 명확하게 나왔고, 이런 자리에선 우리가 80%가 넘는 확률로 추세가 전환될 수 있다라는 시그널을 알 수 있는 거고, 물론 20%의 확률로 주가가 더 올라갔다가 떨어질 수는 있겠지만 저와 함께 하시는 분들은 최소 우리는 확률이 높은 자리에서 반복적인 매매를 하는 게 중요하다 생각하고 있고 우리의 기준과 원칙에 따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난 뒤에 이렇게 한 추세가 끝나고 난 뒤에 이렇게 명확하게 ABC 조정 구간이 나왔고 이 ABC 조정 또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정확하게 0.5 구간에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는 모습. 자, 이런 모습을 우리가 좀 볼 때 제가 저번에도 제 구독자 방에서 말씀드렸던 내용인데 이제 새로운 상승에 대한 추세가 이렇게 시작이 되고 현재 나오는 이 추세는 이 세 파동에 대한 고점에 대한 부분들이 진행 중이다. 그리고 이 고점이 아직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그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다. 우리가 앞으로 예상할 건 이 캔들의 모양, 그리고 또 시장에 대한 분위기를 보고 이 안에서의 단기 고점에 대한 시그널이 어떻게 나오는지에 따라서 우리가 1차적인 대응을 이 자리에서 무조건 해야 합니다. 그리고 조정이 올 때 여기에서 1차적인 대응을 하지 못하신 분들은 이런 조정이 오다 보면은 이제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심리적으로 흔들릴 수밖에 없는 구간이 바로 이 세파동 고점에서 네파동 조정대라는 걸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분할 매수와 또다시 우리가 매수를 또다시 하는 한이 있더라도 이 자리에서의 우리가 지갑을 일단 두둑히 챙겨놓고 다시 매수를 하고 이 마지막 상승 파동에 대한 고점에서 전략 매도를 저는 할 거예요. 그리고 주가가 이렇게 한 추세가 또 끝났으면 또 큰 조정이 올 텐데 그리고 나서 우리가 다시 한번 재매수를 할 겁니다. 이렇게 저는 1년, 2년을 우리 구독자분들과 끌고 갈 거예요. 그러니까 좀 더 긴 호흡으로 보되 그냥 내가 장기 투자한다고 해서 들고 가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내가 돈을 더 챙겨 나가면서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가져가면서 끌고 갈까, 이걸 고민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 부분은 기사 뉴스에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정확한 타점을 내가 어떻게 잡아나가는지가 정말 중요하고 이거 하나만 좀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앞으로 이러한 좀 더 디테일한 타점들과 앞으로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전략 시나리오 또 장중에 대한 타점들 여러분들과 함께 제가 구독자방에서 진행하고 있으니까 저 박프로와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은 밑에 있는 번호로 저에게 한화엔진의 엔진이라고만 좀 다시 써드릴게요. 한화엔진의 엔진이라고만 저에게 문자 한 통 남기면 되겠고요. 엔진이라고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겠고, 그리고 저희 구독자분들과 제가 함께하고 있으니까요. 구독, 좋아요 아직 안 눌러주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항상 설명해 드릴 때마다 기술적으로 이야기를 하다 보니 많은 분들이 조금 내용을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런 엘리엇 파동이나 RSI 혹은 추세 관련된 정말 기초적인 자료들을 여러분들에게 좀 제공해 드리고 있고, 이런 자료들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스스로 좀 공부하는 성의만 보여주시면 앞으로 한화엔진 또 한화엔진뿐만 아니라 저희가 왜 어떤 기준과 원칙을 두고 어떻게 매수를 하고 또 어떻게 매도를 하는지 이러한 것들을 정확하게 알고 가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들은 저희 구독자분들과 계속 같이 흐름을 만들어 나가면서 앞으로 재밌게 또 주식을 할 거니까요. 많은 분들 저희 구독자방에 참여하시길 바라겠고요. 제 영상 밑에 이 더보기란 눌러보시면 링크가 하나 있는데 설문지 링크입니다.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종목, 평단, 비중 간단하게 작성해서 저에게 제출하시면 제가 개인적으로 이런 피드백을 좀 해드릴 거고, 만약 여러분들이 지금 내가 손실이 크다, 아니면 내가 지금 수익이 크다, 내가 어떻게 타점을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 라고 하시면 어떤 종목이든 상관없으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꼭 참여하세요. 제가 최대한 도움드릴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런 부분들 설문지 참여도 많이 해주시고 저희 구독자방에도 엔진이라고만 밑에 있는 번호로 문자만 한 통 남기면 되겠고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계속 좋은 결과들을 같이 만들어 드리고 있는데, 제가 지금까지 어떤 식으로 매수를 하고 또 어떻게 매도를 하고 또 앞으로 어떤 종목들을 어떻게 이끌어가야 할지에 대해서 제가 다시 한 번 더 이야기를 해드리는 시간 좀 가져볼 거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네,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진짜 우리가 타점을 잡는 방법들, 또 저만이 가지고 있는 꿀통 기법, 그리고 현재 제가 보고 있는 이런 히든 종목들까지 좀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현재 한화오션 같은 경우 너무나 우리나라 시장에서 가장 핫한 종목이고 현재 주가가 계속 올라가고 있고, 저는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은 더 나올 거라 보고 있는데, 자, 그러면 우리가 이미 이렇게 올라간 종목들 말고 과연 주식 고수들은 어떻게 이런 박스권, 또 장기적으로 볼 때 이런 구간에서 어떻게 매집을 하고 이런 상승 구간을 먹을 수가 있는가, 그리고 이런 추가 상승이 나온다라면 더 큰 상승이 나올 텐데, 우리가 이런 기법들과 타점을 어떻게 잡아나가고 과연 주식 고수들이 생각하는 사고방식은 우리와 무엇이 다른가에 대해서 좀 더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 텐데요. 일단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분명 이 저점 라인부터 이 박스권에서부터 계속 저점 이탈이 나올 때마다 이런 매수를 할 수 있는 시그널들이 나왔습니다. 매수를 할 수 있는 시그널들이 나왔고, 최근에 이게 2023년 1월 달에 나왔던 저점 이탈인데, 이 저점 이탈 15,000원대를 찍었을 때 주가가 상승하면서 한 번 더 저점 이탈이 나왔고, 이런 자리에서는 우리가 개미굴이라고 불리는 개인들이 대부분 다 매도가 나가고 고점에 물려있던 사람들도 포기하는 자리가 다 바로 이런 자리예요. 그런데 오히려 주가는 하락했지만 이 RSI 지표가 오히려 상승하는 상승 divergence가 걸리는 구간들이 있거든요. 이런 구간들부터 우리가 알고 있는 주식 고수들은 점차 점차 물량을 모아갑니다. 물량을 모아가고 지금 이런 상승 추세를 다 먹고 있는 건데, 이 한화오션뿐만 아니라 제가 휴림로봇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휴림로봇 같은 경우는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과 함께 저점에서 매수를 하고 같이 끌고 가고 있는 종목인데, 자, 지금 보시면요, 1073원, 최근이죠. 10월 달에 한번 이렇게 저점 이탈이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하고, 그리고 지금 현재 반등이 나오고 있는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지만, 분명 우리가 매수를 할 수 있을 만한 자리가 여기서 나왔습니다. 자, 보면은 여기서 한 번 더 저점 이탈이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했지만, 참 보시는 것처럼 이 RSI 지표가 오히려 올라가는 상승 divergence가 여기서 걸렸고, 우리는 여기 구간에서 시세가 나오는 걸 보고 매수를 했고, 계속 저점 이탈이 나올 때마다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 현재 수익 구간을 100% 이상 가져가고 있죠.
이런 것들이 어려워 보이지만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는 걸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휴림 로봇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자면 지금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이런 자리에서 딱 이런 자리거든요. 이런 자리에서 이렇게 저점 이탈이 한 번 더 나오게 되면, 이런 식으로 저점 이탈이 한 번 더 나오게 되면 아마 무서워서 대부분 다 매도를 할 거예요. 아, 이건 끝났구나. 이건 진짜 끝났구나 생각할 텐데 딱 이 자리에서 주가가 한 번 더 내려올 때 이 RSI를 보면은 분명 한 번 저점이 높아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주가는 하락했지만 RSI가 높아지는 구간, 이런 구간에선 고수들은 다 매수를 합니다. 누구나 다 공포 심리에 벌벌 떨고 있을 때 고수들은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제가 보고 있는 많은 종목들 중에 이런 매수 시그널이 뜨는 종목들이 분명히 많고, 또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보고 있고, 또 저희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내용들을 공유해 나가고 있는 만큼 저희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내용들을 계속 공유해 나가고 있는데, 근데 이 구독자방 혹은 이런 커뮤니티방에 좀 적응을 하지 못하신 분들이거나 이런 종목들을 그냥 좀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가 보고 있는 종목들, 또 히든 종목들에 대해서 공유를 해 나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위에 있는 번호 010-2011-9671로 저에게 히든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세요. 히든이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만 남기시면은 여러분들 구독자분들 또 다들 문자 남기셔서 이런 히든 종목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한 2개에서 3개 종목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공유해 나갈 테니까 저에게 히든이라고 문자 한 통 남기면 되겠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앞으로 이런 기회 놓치지 말고요. 저와 함께 나가면서 제 영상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 2025년도는 다들 주식으로 돈 많이 버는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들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라겠고, 저는 다음에 여러분들께 더 좋은 영상 계속 보여드릴 거고요. 적어도 이런 히든 종목은 적게는 100%, 크게는 저는 500% 이상까지도 갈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바이오던 반도체던 다 상관없습니다. 결국 타점이라는 건, 주식에 대한 차트라는 건 어떤 종목이든 똑같은 메커니즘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별반 차이가 없다라는 걸 말씀드리겠고, 히든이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만 지금 남기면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한 번 더 좀 말씀드릴게요. 자, 그러면 오늘 하루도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프로였습니다.